안녕하세요 여러분, 파이큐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11층에 사는데 11층에서 1층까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갈 때 과연 제가 이 큐브를 그 시간 안에 맞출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섞는데 섞는 건 저희 아빠가 해주시겠습니다. 잠시 멈추겠습니다. 여러분, 다 섞었습니다. 저는 지금 아직 보지 않았고요. 우선 11층으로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자, 1층을 누르고 문을 닫는 순간 시작하겠습니다. 자,
1층입니다.
맞췄습니다, 여러분. 결과적으로
문이 열립니다.
자, 여러분 1층에 도착했지만 큐브는 다 맞춰졌습니다. 결과적으로 이 챌린지는 성공이고요. 제가 성공했으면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참고로 지금은 1층입니다. 한 번 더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 바이.